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 감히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거 좀 ten bagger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좀 강하게 이야기하는 거 아닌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실제로 제가 바-, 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한일사료는 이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었고요. 그리고 동원수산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었고요. 엔피씨 우선주도 팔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실제 ten bagger라고 하면은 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줘야 된다는데 어떻게 그 종목을 지금 뭐 방송에서 이야기할 수 있냐 얘기했지만은 실제 ten bagger가 아니더라도 제이의 한일사료 또는 제이의 뭐 엔피씨 우선주처럼 크나큰 상승폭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다 싶어가지고 오늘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이 종목 힌트 굉장히 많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유추해서 한번 맞춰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힌트 정말 힌트라고 하지만은 여러분들께 대놓고 여러분들이 대놓고 알 수 있을 만한 그런 결정적 힌트도 준비했습니다. 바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종목 섹터는 포스트 오미크론이라는 좀 섹터입니다. 예, 과거 이천이십일 년에 포스트 코로나 섹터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섹터들이 시장에서 크나큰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지금 포스트 오미크론 하면은 뭐 reopening 섹터랑 굉장히 좀 겹치는 부분이 많은데요. 현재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포스트 오미크론 섹터에도 속하고요. 두 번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좀 전황이 계속 지속되면서 네, 이 섹터만 네, 이 운임 비용, 이 비용은 계속 상승하는데 이 회사의 주가만 아직 상승을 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공략을 해야 되고 또 무엇보다도 그냥 눈으로 쳐다보면, 쳐다만 보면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에 대해서 힌트를 조금 뉴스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지금 보시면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곡물, 네, 그리고 수산물, 한마디로 밥상 물가가 올랐어요. 네, 밥상 물가 자체가 올라가지고 내가 참치김밥을 어제 또는 지난달 같은 경우에 한 줄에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주고 사 먹었다고 하면은 바로 내일 또는 내일 모레 같은 경우는 참치김밥만 하더라도 한 줄에 오천 원씩 주고 사 먹어야 되는 그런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밥상 물가가 계속 상승 나왔는데 실제 여러분들 월급만 빼고 네, 실제 밥상 물가 많이 상승했잖아요. 근데 이 어, 비용 같은 경우는 계속 상승 나오는데 이 회사의 주가는 아직 상승 나오지 않았습니다. 실제 코로나십구 장기화랑 그리고 또 무엇이 있습니까? 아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되면서 물류, 즉 해상 운임 비용이라든지 또는 화물 운임 비용 같은 경우는 계속 상승 나오는데 이 섹터는 아직 상승 나오지 않아서 이 섹터에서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 나올 수 있는 reopening 섹터의 대장주는 티제이 미디어잖아요. 근데 저는 물류 섹터에서 대장주는 이 회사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고요. 이 회사에 대해서 조금 진입 포인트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품절주입니다. 네, 실제로 우리가 조금 어떤 여자분이 시집 가거나 어떤 남자분이 뭐 장가를 가게 되면 품절남, 품절녀라고 하잖아요. 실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최대 주주의 지분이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최대 주주의 지분이 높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재무가 탄탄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주가가 어느 어, 모멘텀만 좀 받쳐준다고 하면은 바로 네, 장대 양봉을 조금, 어, 장대 양봉을 조금 아, 장대 양봉의 상승폭을 보여줄 수 있고 상한가로 뭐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엔피씨 우선주처럼 점상같이 어, 점상, 어, 점상 어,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T 한 끝에 뭐 T도 없는 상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시장 대세 테마죠. 포스트 오미크론. 지금 곡물 섹터 같은 경우가 굉장히 핫하다고 하지만은 오늘 장 막판 됐을 때 모두 다 조금 투매 나오면서 전부 다 하락 나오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은 곡물 섹터에서 차익 매물 나오는 그런 수급들이 어디로 갈 건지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곡물 섹터를 고점에서 어, 추격 매수하신 개인 투자자 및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 내일 또 떨어지면 물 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 큐알코드 통해서 증시콜라텍 노란톡방 입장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고점에 사서 물타기 이런 게 아니라요. 지금 이 시장에서도 어, 이 곡물 섹터에서 차익 매물 나오는 수급이 어디로 움직일까 이거를 보고 우린 이걸 들어간다 이거죠. 예, 그리고 세 번째 제이의 에이치엠엠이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에 포스트 코로나 섹터로 해가지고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가요. 주가가 팔천 원짜리가 오만 원 가까이 상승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종목 같은 경우도요. 실제로 제이의 에이치엠엠처럼요. 주가가 현재 주가 같은 경우는 아 이거 말하면 여러분들 아실 것 같은데 이천 원대입니다. 현재 주가 이천 원대인데 이 회사의 주가 같은 경우가 향후 네 저는 감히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만 원 가까이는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만 원 가까이라고 하면은 네 조금 ten bagger 어 ten bagger 아니지 않냐, 오백 퍼센트 가까이밖에 상승 안 나오는데 ten bagger 아니지 않냐 할 수 있지만은요. 한번 보세요. 이게 오백 퍼센트 갈지 육백 퍼센트 갈지. 근데 저는 아무리 못해도 한 백 퍼센트 가까운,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충분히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꼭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전차남의 결정적 힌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큐알코드입니다. <laughs> 네, <laughs> 예, 큐알코드예요. 네, 여기 큐알코드에 그냥 휴대폰 기본 카메라 켜서 들이대십시오. 그냥은 안 알려드립니다. 여기 큐알코드 통해가지고 증시콜라텍 노란톡방 입장하신 분들께만 제가 결정적 힌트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또 이 종목으로 수익 나면은 다음 주 오월 첫 번째 주, 오월 첫 번째 주에 방송에 나와가지고요. 이 종목으로 또 몇십 프로 이상 수익 내드렸습니다. 또 자랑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큐알코드 이제 방송 시간 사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선택받은 팔십팔 명. 네. 빨리 여기 큐알코드 통해가지고 증시콜라텍 노란 톡방 입장하시면 좋겠고요. 목표가 말씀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만 원입니다. 제가 제시드린 종목에 대한 목표가 만 원이에요. 네, 천백오십 명 돌파하면은 네, 이 종목 공유해드리겠다 했는데 지금 현재 천백십칠 명밖에 안 됩니다. 천백십칠 명밖에 안 되면 우리 김솔지 아나운서님의 종목도 못 받으시고요. 그리고 저 영웅 전차남의 종목은 물론 못 받습니다. 실제 여러분들께서 정말 계좌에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큐알코드 통해서 입장하시고요. 만약에 나는 그냥 어, 나는 어제도 손절했고 오늘도 손절했으니까 내일도 손절하고 내일 모레도 손절할래. 이런 분들은 들어오지 마세요. <laughs> 그런 분들은 네, 제가 수익 드리고 싶지도 않습니다. 매일 손절이 습관이신 분들은 들어오지 마시고요. 내가 손절이 습관인데 이제는 익절로 한번 내 체형을 바꿔보고 싶다. 잘못된 습관을 익절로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네, 여기 큐알코드 있습니다. 사람 살리는 큐알코드 한번 띄워드릴게요. 사람 살리는 큐알코드 있는데 여기에다가 그냥 휴대폰 기본 카메라 켜서 들이대시면 노란톡 링크 나옵니다. 클릭해서 입장해 주시면요. 우리 김솔지 아나운서님께서 종목 네, 바로 노란톡방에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